우리 또 먹어볼까요?
하루 두 포기 때문에 이제 한 포 한 포씩 이렇게 가방에 넣고 들고 다니시기 굉장히 편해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저는 보여드리면서 해볼게요.
저는 그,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자, 헤모힘은 이렇게 그냥 쑥 뜯으면 되고요.
오,
그리고 음, 뜯어드려?
안 뜯었어. 알겠어.
뜯어?
<laughs> 됐습니다.
<laughs> 자, 컵에다가 요렇게
음,
진하죠. 저희는 재료, 원재료 이런 것들도 다 한국원자력연구소에서 개발을 한 거고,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재료들에 있는 독성들도 다 없앴어요. 없앴기 때문에 정말 몸이 편찮으신 분들이 오히려 찾아서 드시는 제품이 바로 이 헤모힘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면역에 좋다. 정말 면역에 좋은 게 헤모힘. 맛은 어때요? 맛 설명 좀 해주세요.
맛이 약간 한약을 먹는다? 약간 홍삼 같은 맛도 난다 생각하는데 홍삼은 아닙니다.
한약? 홍삼은 아니에요.
네, 홍삼은 아닌데,
홍삼은 아닌데 홍삼이랑 섞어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 저는, 저는 그렇게 먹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사실 어린 아이들도 그냥 요거 한 삼분의 일 정도 먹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를 그냥 뭐 꿀이라든지 이런 데 섞어서 먹기도 해요.
어, 애, 애기들도 먹어요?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는데 제가 이건 이제 고객센터 확인을 해봤죠.
오,
먹, 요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음, 음, 음.
많죠? 이거 해봤는데 이거를 한 아까 여기 나와 있는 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씩 조금 조금씩 먹여주면 굉장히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한, 한약, 어, 아, 그래요?
한 다섯 살 이후부터. 음. 음.
한약 냄새 싫어하는 분은 막 우리 저 마누칼꿀 같이 넣어서 먹어도 되나요?
마누카 좋죠.
완전 좋겠죠?
너무 맛있죠. 아유, 이 와중에 또 우리 마누카 꿀 좀 홍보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친구가, 친구가 이거 한번 먹어봐라고 했더니 냄새 때문에 못 먹겠다 그러는 거예요.
자, 네. 음.
나는 맛있는데 왜 그렇지 하니까 사람마다 뭐 또 틀리니까.
음. 그치.
생각해보니까 마누카 꿀이랑 먹으면, 어, 먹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쵸?
충분히. 자.
물이 좀 <laughs> 많지 않을까요?
저는 이렇게 마시는데요?
아, 진짜요?
어! 저는 오백 밀리리터에다 이렇게, 이렇게 두 포씩 타 마실 때도 있어요.
와.
이게 뭐냐면, 뜨거운 물이 지금 제가 어제 식힌 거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포로 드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정말 그냥 홍삼 타 먹듯이 이렇게 타 마셔요.
음. 저는 홍삼단 하나랑, 어, 헤모힘 두 개 이래서 진하게 해서 먹거든요.
진짜 좋아요.
음.
이게 이렇게 해서 드시다, 이렇게 왜 저는 추천을 드리냐면, 오이, 뜨거운 물에 타가지고 마셨을 때 이 더 빨리 흡수가 돼서 효과가 굉장히 좋다라고 해요.
음. 어, 그러신다. 예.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거 이렇게 타서 마십니다.
어. 네, 저도 이렇게 타서 먹습니다.
여러분, 네, 진짜 그래서 그냥 그 취향에 맞춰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홍삼단이랑.
저도 마셔야지.
네. <laughs> 오늘 아침 안 드셨죠?
아, 아.
아직?
저는 지금 세 개째 먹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침에 두 개 먹고, 네, 오늘 조금 세 개 조금 한도 초과입니다.
잘 드셨네요.
<laughs> 네.
그래도 좋죠. 그래서 많이 드시면 드시면 드실수록 좋아요. 그래서 하루 두 포씩 이렇게 드시는 거고, 그래서 정말 편해요.
네.
그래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남편 가방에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줘서 그냥 사람들이랑 나눠 먹어 라고 주기도 했거든요.
오, 저도 그러거든요.
네, 진짜.
저는 이렇게 한 박스씩 신랑한테 주면, 예, 거기 친구들 이렇게 나눠 먹는데요.
음. 이렇게 넣어줘요.
어, 드문드문 주문도 받아옵니다. <laughs> 우리 신랑이요.
<laughs> 헤모힘 이렇게 하루 두 포 요렇게 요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아, 어우,
그래서 이 헤모힘이 진짜 그냥 다시 말씀드리면 정말 면역이 좋다.
면역이 좋다?
정말 근데 이 엔케이셀 활성에 도움이 되는데 이 면역력 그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특별한 성분들이 조합이 되면서 피로 개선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면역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음,
이 염증이 많아지면 면역력 자체가 낮아지고 그럼 우리 몸에 병이 생기는 거잖아요.
맞아.
근데 이 면역력 자체를 증진시켜주는 게 이 엔케이셀 활성도를 높여주는 게 바로 이 헤모힘이고, 그래서 이 힘의 M 있잖아요. 알파벳 M.
음.
이게 조절, 컨트롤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력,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얘네들을 도움을 주는, 그러니까 면역을 조절을 해주는 제품이 바로 이 헤모힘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아, 그러시네요. 음,
그래서 맛도 맛이지만 사실 진짜 다 드실 수 있어요. 그냥 한약 한 번쯤은 다 드셔보셨을 거고, 외국인 분들도 드세요.
음, 음.
이거 의외로 한국, 뭐 동, 뭐 우리나라, 뭐 중국, 일본에서만 주, 좋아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진짜 미국에서도 다 좋아하시거든요.
해외로. 오,
저는 그냥 먹었는데 흡수가 잘 된다고 하니 물에 타서 먹어봐야겠네요.
오, 물에 타는 게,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물에 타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저희 전 세계적으로 수출되고 있는 제품이고 정말 애터미에서 사랑받고 있고 가장 높은 매출을 정말 자랑하고 있는 게 바로 이 헤모힘이에요.
음,
그래서 이 헤모힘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었고, 아마 다음에 한 좀 시간이 지나서 또 한 번 헤모힘을 저는 또 강력하게 또 방송을 하고 싶을 정도로, 음.
음. 어, 저는 이제 헤모힘이라면 진짜 애터미에서 첫 번째다. 그, 그럴, 수- 네, 그럴 정도로 좋거든요. 첫 번째.
애터미를 헤모힘으로 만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해, 헤모힘이 최고다.
저는 주방세제로. 어, 정말 이렇게 애터미는 다양하게 만나서 헤모힘으로 만나셨기 때문에 저는 오늘 헤모힘을 준비하면서 우리 파트너 사장님을 모시고 싶었고, 그래서 이 헤모힘이 정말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를 몸소 느끼시고 가족분들도 느끼고 또 주변인분들도 느끼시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저도 이걸 많이 느끼거든요. 헤모힘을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저는 정말 강, 극과 극이에요, 저는.
강력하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정도로 이 헤모힘이 저는 너무너무 좋았고 고마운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오늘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귀, 천궁, 백작약, 뭐 정말 많은 한방 재료 들어갔네 이렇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거기 안에 있는 독성들도 없앴기 때문에 정말 아프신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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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뭐 하세요.
어,
뭐.
어.
예.
<laughs>
한약, 한약을 먹으면 원래는 한 달에, 한 달 먹고 좀 쉬어야 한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한약은 그 독성 때문에 한 달을 먹고 한 달은 쉬셔야 한다는데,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음.
저그 노단장님이 말씀하셨는데, 노단장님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어.
한 달을 먹고 어, 쉬어야 되는데, 우리 이거는 독성을 뺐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그럼 얘는 꾸준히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예, 그쵸. 꾸준히 먹어야 되는 거죠.
그쵸?
뭐든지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진짜 그거 맞아요. 어떤 거든 이건 건강기능식품은 꾸준히 먹어야 진짜 삼 개월 이후부터 효과가 나기 때문에 꼭 드셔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응, 맞아요. 응, 응, 맞아요. 아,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어, 여기 맞아. 벌꿀도 살짝 들어갔어요. 그래서 드시기 아마 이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정도로 맛도 잡았지만 정말 건강은 정말 잡았다. 헤모힘은 애터미에서 만든 게 아니고 한국원자력연구소에서 팔 년 동안 국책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라 라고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어,
국민 세금으로 만든 게 이거고요. 아, 백화점에서 원래 예전에 백화점에서 판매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칠십칠만 원에 육십 호에 또 이거보다 더 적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 칠십칠만 원에 삼십 호에 칠십칠만 원이었어요.
맞아요. 삼, 삼십 퍼센트라고 하셨어요. 음, 삼십 퍼센트에 칠십칠만 원.
네, 팔았는데 실제로 이 제품을 드셔야 되는 분들은 못 드시는 거야.
음,
너무 비싸가지고.
음,
근데 애터미에서 그럼 우리가 이거를 가져오는 대신에 가격을 저렴하게 판매하겠다.
음.
그래서 저희도 처음부터 음, 이게 오히려 처음 판매했던 것보다 더 저렴해지고 양은 더 많아졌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지금 막, 예, 한 삼, 삼, 사십 퍼센트는 지금 양이 많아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처음은 많아졌어요. 그래서 계속 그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드시면 더 그렇게 가격은 저렴해지고 저 제 나름 바램인데 <laughs> 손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아, 저, 예, 모, 모든 분이 막, 예, 드시고, 예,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네.
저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더 있으세요?
저 이제 오늘 처, 처음이라 조금 떨렸고요. 예, 다음에는, 다음에 올 때는, 어, 말도 좀 잘 해보고 싶거든요. 오늘은 좀 처음이라 약간 떨렸어요.
어, 그러세요? 어, 근데 떤 전혀, 예, 전혀 티나지 않았어요.
네. 아, 아니에요. 아, 약간 떨렸는데. 어.
그리고, 어, 네, 이렇게 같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음. 아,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방송하고요. 헤모힘 정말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언제든지 문의사항은 디엠 주셔도 되시고 여러 방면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